노바, 탈다님이 우리에게 직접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아, 라이글. 장치의 위치는 모두 확인된 거야?
없습니다.
당연하죠. 보시다시피요. 우모자인들은 생체기계공학을 이용해 추출 작업의 속도를 높이는 것 같습니다.
그건 나중에 연구하고 당장은 장치에서 테라진을 추출하는 동안 장치를 보호해줄 병력을 준비해야 돼. 젠장, 사라진 연구자들을 찾은 것 같아, 라이글. 모두 감염됐어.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치령 병력 들으십시오. 여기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와주시면 우리도 당신들을 돕겠습니다. 뒤따르겠습니다, 사령관님. 일이 끝나고 저희를 여기서 벗어나게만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일감이 생겨. 오케이. 갈고리 나가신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말씀해 보십시오.
여기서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출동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을 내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작이 좋아. 첫 번째 장치가 가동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기해. 이 장치 안에 무슨 생명체가 있어.
노바, 추출 작업이 감염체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감 잡았어. 실시. 아, 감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스캔 결과 다수의 감염체들이 우리 기지로 더 접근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라이글, 이곳으로 함선을 보내. 테라진을 보낼 준비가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산채로 날 데려가진 못한다, 이 망할 놈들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두 번째 장치가 가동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데 쉽게 테라진을 가져가지 못하겠는데.
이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야!
이 도전은 우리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사들이여, 나아가 승리를 쟁취해라.
프로토스가 장치를 공격하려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장치가 파괴되면 테라진을 추출할 수 있는 곳이 하나 줄어들 겁니다.
준비 완료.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밴시까지 감염시킨 거야? 끝내주는군.
탈다림 병력이 추출 장치에 도달했습니다. 서둘러 손을 쓰지 않으면 장치가 파괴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테라진이 준비됐으니 가져가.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뭘 날려버리시?
테라진을 더 보낼게, 라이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발사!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봉인해라. 놈들이 테라진을 더럽히게 둘 수는 없다.
노바, 이 장치에서는 테라진을 더 추출할 수 없습니다. 장치를 너무 많이 잃으면 이 도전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상황은?
목표는 어디에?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목표.
이것으로 테라진을 3개 확보했습니다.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군요, 노바.
노바. 이동 중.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전투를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노바, 우모자 기록에 따르면 연구자들이 이곳에 광산을 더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안에 놓고 간 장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모자의 기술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지. 한번 확인해 볼게.
뭘 날려버릴까요?
장치가 또 하나 가동됐어. 곧 구경꾼들이 몰려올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추출 장치를 더 파괴해라. 저 나약한 것들에게 가르침을 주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방금
골리앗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 새로운 테라진 운반통이 준비됐어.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
적들이 테라진 추출 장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골리앗 가동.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출발!
듣고 있습니다.
장치를 새로 가동하는 중이야. 더 빠르게 가동하는 기술은 없어, 라이글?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노바. 저 대군주들이 지원 병력을 수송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치를 또 하나 제거해. 테라진이 저 멍청한 놈들의 손에 들어가게 할 수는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지원 바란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방금 뭐?
노바, 더 많은 감염체들이 당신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좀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순 없어?
지원 바란다.
끝난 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이 운반통은 함선으로 갈 준비가 됐어.
골리앗 가동.
이 과학시설 안에 몇몇 연구 도면이 남아있을 겁니다. 시간이 되면 확인해 주십시오.
확인해보지.
시스템 작동 중. 지원 바란다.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확인했습니다.
저 조무래기들에게 또다시 패배할 수는 없다. 전사들이여, 무기를 들어라!
방금 뭐라고 하셨?
노바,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탈다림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탐색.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마지막 장치가 가동되기 시작했어. 이제 거의 다 됐어.
탐색 완료. 확인 완료. 계속하라.
더 많은 적들이 추출장치 쪽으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지원 바란다.
뭔 일 있어요? 네. 계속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지원 바란다.
이 한심한 전투도 점점 질리는군. 장치를 또 파괴해라. 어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또 다른 장치가 위험합니다.
말도 안 돼. 우리 병력이 저 미개한 생물체들에게 당하다니.
그래, 두 번씩이나. 군주 알라라크는 어디 있지?
싹 쓸어버리고.
노바, 설마 했네. 여기서 수집한 테라진이 널 인류의 수호자에게 인도할.